이번 경기는 양민님하고 아트록스님의 두 번째 경기가 되겠고요. 예, 지금 첫 번째 경기는 지금 좀 이따 보여드리겠고요. 지금 하산 이 build는요, 8번째, 8번째, 10번째 뭐 이런 build입니다. 그러니까 아트록스 고유의 build죠. 예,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도 build가 있지 않습니까? 예, 뭐 8번째, 8번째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해가고 있고요. 예, 퍼센타를 늘리면서 무조건 히키 쪽을 선택하고 있네요. 예. 양민님 같은 경우는 멀티를 상당히 좋아하시기 때문에, 예, 초반에 찔러보는 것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전략 중에 하나죠, 양민님한테는. 역시 지금 일꾼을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역시 양민님은 좋아하는 스타일은 무조건 멀티를 가지고 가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입구에다가, 예, 지금, 유닛 생산 건물을 져버리면은, 예, 유닛도 빨리 나오면서 게다가, 예, 타워의 디펜스까지 할 수 있는 그렇죠. 상당히 지금 히키의 사정거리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은 이상은, 예, 충분히, 예, 이걸 이 outpost를 때리고 있을 때, 예, 충분히 사정거리 안에 들어옵니다. 이쪽 쪽이 좀 상당히 짜증이 나는데요. 한 마리밖에 안 나왔군요. 예. Mangler를 선택했습니다. Mangler 선택하셨는데, 예, 지금 히키는 mangler한테 강하죠. 예, 의외로 강합니다. 아직 멀티까지 28. 예, 똑같네요. 역시 건설 초반에 같은 경우에는 지금 outpost를 강제 공격하는 게 낫습니다. 예, 지금 컨트롤하고 계신데요. 예, 아주 좋은 컨트롤 하셨는데, 위에는 아마 히키가 2개 정도 있을 것 같고요. 예, 지금 서킹 base를 강제 공격하고 있습니다. 뒤 이어서 계속적으로 히키를 보내고 있고요. 총 3개이기 때문에 초반에 끝내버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인구 제한에 또 걸렸습니다. 예. 지금 2개와 샀고요. 지금 언덕 지역에 아마 브로크를 좀 건설했을 것 같습니다. 브로커 하나와, 예, 지금 mangler 한 2마리? 지금 브로크를 건설할 타임을 안 줬군요. 예. Mangler가 한 6마리만 나와도 이 정도는 충분히 막을 수 있는데 2마리라고 하면은, 예, 지금 심시티를 이용해서 지금 막고 있는데요. 1.4라고 있죠? 예, 지금 1.4로, 예, 지금, 이번 경기도, 예, 지금 쉽게 지금 멀티를 좋아하는, 예, 심리를 이용해서, 아하, 지금 하나짜리가 상당히 많았어요, 지금. 아이고, 네, 지금 한 방짜리들이 정말 많은데요. 예, 지금 예, 지금 수비를 못한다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 아, 아까 전에 브로커를 졌으면은, 예, 지금, 예, 무조건, 아까 전에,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거는 다 묘니를 바꿔서, 지금 브로커를, 예, 이 건설하는 것보다, 이걸 건설하는 것보다는 브로커 쪽을 선택했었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았을까, 예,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요. 예, 초반에 이렇게 해서, 예, 지금, 아트록스님이 양민님을 이기는 뭐 그런 경기가 되겠네요. 여기까지입니다.